예, 시작하겠습니다. Packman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시작하자.
아, 때리지 마, 진짜 이 미친놈들아.
먼지, 초아누나, 그리고 시로형, 그리고 로아, 그리고 릴킹이랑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아누나 렉모드 관계로 그냥 spectator입니다. 쓱 가세요.
자, 아, 그래.
누르시오.
그럼 내가 팩맨이야? 아까 했던, 아까 전에 했던 대로,
아까 전에 했던 대로.
나 그럼 고스트가?
오케이.
어허. 저 고스트. 오레노 고스트.
俺のゴーストは天の, 아, 잠깐만.
나 왜 갇혔어?
<laughs> 원래 갇혀져 있어요.
자, 시작.
응.
시작해?
어.
시작.
俺の드리로와.
된다.
지도 됐다.
아까 전에 안 됐거든요? 시작. 나 안 열려요!
안 열렸어!
저기요. 일단 한 명만 열려.
문이!
한 명만 열려. 오케이, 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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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나 문이 안 열렸어.
나 열렸어. 차례대로 열립니다, 이거.
아, 그래서 우리,
나 문 안 열린다니까? 어, 열렸다.
예이, 예이.
나는 쟤 잡으러 가면 되는 거야?
너 어딨어?
나 잡으러 가면 돼.
나는 상처받은
안녕. 잡아! 야, 또, 눈뽕이야.
날개를 활짝 펴고, 아, 멀미, 아!
잠시만요. 눈뽕이다, 뭘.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아씨, 로가.
자, 나 조작 좀, 조작, 조작, 조작.
노래하며 춤. 나는 아름다운
아,
스프린트, 스프린트.
아기, 와우.
이거, 근데 달리기 키 없어?
달리키가 우리
아, 여기 있다.
여기 먼지의 흔적이 있다.
딱. 딱.
먼지의 흔적이 있어.
잘 따라가 보시게다.
아니, 먼지의 흔적이 있다고.
야, 먼지가 옷이 무슨 색이지?
잘 따라가 보시게다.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 잠만!
너를 사랑해.
이 상태에서 먼지한테 맞으면 한 방이에요.
아! 아, 어지러워. 아.
이 상태에서 먼지한테 한 대 맞으면 한 방이에요.
야!
아, 뭐야, 일로와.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잠깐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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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오케이! <laughs> 이겼다.
아, 이렇게 잡는 거구나.
당신을
아,
팩맨 준비되었고요.
사랑해요.
Packman is ready.
한 명 나가 있는데 밀킹아 들어와라. <laughs>
나 고스트네도.
밀킹짱.
또 해야 돼?
이거 상관없나?
또야?
이제 밀킹아 들어와, 이놈아.
또 있어? 또 해야 돼?
이 자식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게임 모드 써서 들어와, 그냥. 저 형 자꾸만 노래 불러요. 젠장. 시작. 눌러.
시작했어?
뭐, 밀킹아 게임 모드 써, 그냥. 아니, 너 말고. <laughs> 너 말고. 야야야. 보너스 스폰 됐고요. 다시. 로아야, 너 나가면 안 돼!
무슨 색 무슨 색 잡으?
로아야, 너 나가면 안 돼!
아, 그래?
야, 무슨 색 무슨 색 잡으면 돼?
<laughs> 노란색.
노란색, 그냥 노란색.
왜 나가면 안 돼?
너는 나중에 나오거든?
왜?
한 차례대로 나와요.
아.
저기 누구 있다. 안 돼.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밀킹. 한번 나중에 리스트 할게요. 어딨냐?
버섯이다!
어?
뚜룬뚜룬뚜룬.
잠깐만. 보너스 먹었다.
그 버섯 아니야?
버섯.
그러니까 그 버섯이 뚜룬뚜룬뚜룬.
아싸, 속도 진짜 빨라.
지좀 빠른데, 저거 보면. 아, 너 어딨어?
저거 뭐야?
야, 너 어딨어?
야! 이거 아니네.
아, 포탈이네, 이거.
저 상태에서 넌 들어온 거야!
아, 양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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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찮은 녀석.
아, 3세판인가 보네. 다 들어왔어?
윙킹이 안 들어왔어. <laughs> 윙킹아 빨리 안 들어와.
초아 관전 중이야?
천원 완전. 아깝게도 천원가 렉이 안 먹었으면 관전 아니었을 텐데.
말도 없는데?
응?
렉하고 같이 말도 없어졌나?
<laughs> 아니.
아, 말.
말.
이히힝.
아, 그럼 말하지 마.
이히힝. 따그닥 따그닥 이히힝.
잠시만요.
말 좀 해봐, 심심해.
말.
말.
이히힝.
저 열립니다.
뒷발로 차버릴까?
이히힝. 딱 따그닥 따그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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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말드립 하는 애 뒷발로 차버리고 싶어.
<laughs>
니네 말굽으로 맞아봤어?
아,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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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호호호 하는 사람.
오, 호, 호!
저 어딨어?
I love you. I love you.
제일 까고 있을까?
안 돼.
안녕, 싫어요.
애기 그런 건 나쁜 거야.
<laughs>
어.
보너스 스폰 됐고요.
마코야, 나 무서워, 같이 가.
뭐야, 이거? 팩맨, 어?
어쩌!
<laughs> 뭐야?
아, 짜!
뭐야?
야, 속도 봐. 와우!
재번.
여기 있었구만, 심영이.
나도
여기 있었구만, 심영이.
<laughs> 이 상태에서
공산당!
우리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정말 피곤해.
맞으면 죽는다고. 아, 잠만! 눈뽕!
배우면 예술을 해야지 왜 공산당이가 뭔가 해서 이 모양이야.
스페셜!
아, 위킹이 다 있어! 어딨어? 어딨어?
<laughs>
아, 위킹 고스 됐고, 아직. 위킹 계속 스폰 됩니다. 저 잡아, 저 잡아, 저 잡아! 저 자식 잡아라!
배우면 예술을 해야지 왜 공산당이가 뭔가 해서 이 모양이야. 이봐, 심영이. 우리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정말 피곤해.
<laughs> 저 잡아! 아, 놓쳤다.
저, 아, 근데 형들 지도 없지.
안 되겠어, 쏩시다.
지도 없지.
<laughs> 지도 없어, 우리.
아싸.
안 되겠어, 쏩시다. 야, 이 빨갱이 자식아.
<laughs> 일로와!
아,
로아야! 어디가!
돼요, 여기 지금 주관자씨입니다.
전화가 없어요.
야, 너 안 밟고 갔잖아, 야. 다 안 밟고 갔어, 이 자식.
전화 좀 해달란 말이오.
아, 죽어! 오케이!
아, game over.
그러니까 왜 공산당이가 뭔가 해서 이 모양이야.
230. 자, 다시 한번 랜덤 돌릴까?
아.
그러게 왜 공산당이가 뭔가 해서 이 모양이야.
<laughs> 자, 랜덤 돌릴게요.
빨리 와.
한 판만 더 갈게.
어?
응, 나도.
이 판만 하고 이제 <laughs> 끝낼게요. 바로 끝내네, 이거.
랜덤 눌러?
나 안
응,
아, 랜덤.
가지는데, 로비로? 아, 가졌다.
왔어, 왔어, 왔어. 랜덤 눌렀습니다.
랜덤.
랜덤 눌러.
나 핑맨 해볼래.
랜덤.
일단 누나를 관지전 보내야 되지 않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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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핑맨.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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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게임 모드 누나. 잠시만요.
누나가 팩맨이야.
제가 팩맨 할게요.
나 핑맨 할래.
꺼져요. 이미 했어요.
아싸, 나 빨간색.
내 새끼.
나 지도 주면 안 돼?
누나 지도 받지 않아? 아, 누나 일단은 그 spectator 가면 자동으로 지도 받아.
아, 안 오는데?
아, <laughs> 그냥 받.
넌 늘 파란색이네.
없음?
다 왔어요?
브라더 타메오.
다 왔어?
없음.
브라더! 브라더 타세요!
브라더 타메오.
다 왔어요?
가각각각 브라더!
<laughs> 다 왔냐고!
어.
없음!
어?
팩맨
닌겐도 도어라 튼튼 데스네.
준비되었습니다.
자, 레디 됐어? 자, 여기 누구 없는데? 핑크색?
위킹아? <laughs>
위키 형, 형 핑크색 자리 남았어.
오케이.
어, 됐어. 브라더 타메오.
떠줘.
시작.
기분 좋.
브라더 타메오.
아, 브라더 다메요.
아, 나 왜 이래 느려?
원래 느리잖아요.
저 형이 어딘가 있을 것 같아. 어디 있지?
시병이가 저쪽으로 도망간다!
오케이!
시병이가 저쪽으로 도망간다!
<laughs> 알지? 존나 무서워.
좋아, 가자.
열려지는 거야, 알았어.
이거 포탈도 있네, 포탈.
무슨 색이야? 무슨 색이야, 쟤?
나 노란색이요.
아니, 잡는 사람.
팩맨.
어, 잠깐, 나 시야 어두워졌어.
아니, 핵맨 무슨 색이냐고. 핵맨 무슨 색이냐고.
노란색! 로아가 내 앞으로 지나갔다!
노란색, 노란색.
존나 무섭다.
노란색. 이거 Packman special 했을 때, 그 팩맨이 우리 때리면, 우리 죽어.
응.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다른 거야.
여기 있었구만, 시병이!
여기 있었구만, 심형이!
닥쳐라!
우리 당신 같은
아, 아니!
닥쳐라! 오케이! 오케이!
시병이가, 아!
자, 팩맨 스페셜이야. 자, 도망가야 돼, 이거 도망가야 돼. 됐다. 잡아. 응?
나 이번에 이거 해본 소리씨가 내가 그냥 아니라고. 어?
와, 형 계속 뭐 먹고 있어. 됐다.
시병이가 저쪽으로 도망간다!
어디?
로아가 자꾸 내 앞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다. 안녕!
시병이! 저기 있었구만, 시병이!
<laughs> 뛰어! 아!
<laughs>
시작.
자, 시작할까?
시작.
우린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정말 피곤해.
<laughs> 뭘 합니까?
브라더 다메요!
가자!
아, 저 무서워, 저 형.
꽉꽉꽉꽉.
아, 저 형 진짜 무섭다.
아, 핑맨은 기존 컴퓨터야?
어?
핑맨은 기존 컴퓨터야?
팩맨?
응.
아니? 마쿠형.
누구야? 아, 마코야?
어. 여기 있었구만, 심형이!
브라더 다메요! 브라더 다메요! 브라더 다메요!
여기 있었구만, 심형이!
브라더!
<laughs>
아, 나 왜 자꾸 죽지?
레디.
아, 나 이것만 하면 죽잖아. 나 이번만 하면 죽잖아.
야, 나 뭐야, 이거 이상하게 돼 있는데?
나 이번 판 하면 가야 됩니다.
저 이번만 하면 죽네요.
아, 내가 픽맨인 건가?
내가 혁명인데. 뭔 소리야.
뭐야, 이거? 나 이상하게 돼 있어.
뭐가?
어디 갇혀있어.
저 형 TP예요.
어?
<laughs> 저 형 TP해, 저 형 TP해.
나 갇혀있다니까?
나.
아유, 무서워라.
시명이.
저 형 자꾸 시명시명거리니까 존나 무섭잖아.
여기 있었구만, 실명이!
왜 공상당이가 뭔가 해서 이 모양이야?
<laughs> 아, 튀어.
잡아! 보너스 받았다, 저요.
어, 뭐야.
여기 있었구만, 시명이!
아우! 오!
저 형 소리 왜 이렇게 길어?
쏩시다!
<laughs> 네, 그럼 엔딩 찍을게요, 바로. 네, 그럼 여기까지 BJ 마쿠였고요. <laughs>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짧게 해서, <laughs> 미안. 이거는 일단은 랜섭으로 해주시기 바랍니고요. 링크는 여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BJ 마쿠였습니다. 뿅. 끝.
바이요.